아유, 네, 네.
아니, 송윤 엠씨님 벌써 한 시간이 지났다고요? 십 분이 아니고요?
한 시간 다 지났어요.
아, 벌써요?
<laughs> 아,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가버렸죠.
야, 정말 시간 잊고 즐겼던. 아이고, 마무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자, 아유, 재밌었지요? 네. <laughs> 제가 가끔씩, 아주 가끔씩 한 번씩 들리겠습니다. 네. 저 이송빈인데 기억하실 수 있겠어요? 이름 뭐라고요? 송빈. 예. 세자, 하자, 자자 쓰시는 어머님의 며느리 이송빈입니다. <laughs> 네, 그리고 어, 이 너무 이쁜 아가씨, 아, 시집 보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죠?
저축해서 주세요.
<laughs> 너무 이쁘죠?
고맙습니다.
늘씬하고 그냥 모델 출신이에요. 네, 노래도 잘하고 비율도 잘 맞추고 성격도 너무 좋아요.
고맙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이제 인천에서 여기까지 와서 너무 수고해 주셨으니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우, 이 언니는 한복을 벗고 나니까 너무 이쁘죠?
모규순 단장님.
어, 혜리 같아. <laughs> 너무 무용 잘하죠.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무용가들이에요.
예쁘다.
네, 예쁘대. <laughs> 아, 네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이렇게 이쁜 분들 모시고 저도 오늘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. 또 어머님 오랜만에 뵈서 또 행복하고 그렇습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그 오늘 이것을 한 시간만 하라고 해서 한 시간만 하고 또 다음번 무대 또 즐겁게 해드릴게요. 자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네, 네.
우리 어머니들이 우리 선생님 정말 예뻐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이제 힘드시죠? 앉아있는 것도 오래 있으면 힘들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해. 저 때는 나도 좋았다. 그지?
진짜, 네.
자, 이제 마지막 곡 남행열차 다 아시죠?
네.
모르시는 분 있으신가요?
이러세요.
남행열차 다 아시죠?
네.
큰 소리로, 최고의 큰 소리 내면서 같이 부르겠습니다.
좋아요. 손뼉 치시면서요.
자, 네네, 주세요.
좋습니다. 남행열차 타고 남으로 Let's go!
아직 못 찾으셨대. <laughs> 일로 중간으로 서시오. <laughs> 자, 갑니다. 남행열차 갑니다.
깜빡!
슈 갑니다.
맞아요. 예, 예. 네.
언니들도 나와야지. <laughs> 헤이!
자,
슈!
셋! 헤이!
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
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후회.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영화 속에 그렇게 만난 그 사람, 말이 없는 그 사람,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당신을 사랑했어요. 뒤를 돌아서 마지막 열차 기적 소리 슬피 우는데 둘, 셋, 넷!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후회. 자, 기억 속에 내 만난 그 사람, 말이 없던 그 사람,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당신을 사랑했어요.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당신을 사랑했어요.